안녕하세요. 성경 맛집입니다. 성경을 펼치면 나오는 이 빈 페이지. 구약 끝나고 신약 시작까지 사백 년. 정말 침묵이었을까요? 여러분도 이런 적 있죠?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 지금 어디 계세요? 하고 묻게 되는 순간들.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백 년 동안 그랬어요. 그런데 역사를 보면 알게 됩니다. 침묵은 멈춤이 아니었어요. 정밀한 준비였습니다. 페르시아 시대, 회당이 생겨 말씀 네트워크 완성. 그리스 시대, 헬라어 공용어로 복음이 국경을 넘고, 로마 시대, 도로를 깔아 복음의 고속도로 완성. 그리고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어요. 사백 년의 침묵이 한 아기의 울음으로 채워진 거죠. 모든 준비가 완성된 그 순간에. 여러분의 침묵의 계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장 좋은 길을 놓고 계세요. 침묵이 끝이 아니라 준비라는 걸 기억하세요. 성경 맛집 구독하고 더 깊은 위로 받아가세요.